실시간을 켰는데 일단 사람이 들어올까요? 과연? 들어오신 분은 인사 좀 해주시고요. 인사 좀 제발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눈팅 금지라고 안 써놨지만 오늘은 같이 소통합시다. 제가 사람은 안 들어올 일 없거든요. 얼굴도 했고 그러니까 제 친구가 갔거든요. 놀고 집에 갔어요. 오늘은 아무것도 못하고. 4명? 4명 정도 되면 초키를 할 거예요. 4명, 3명 되면 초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4명으로 할까? 4명. 4명 초키. 오케이. 아, 4명으로 할까? 4명. 4명 초키. 오케이. 동생이 왔어요. 잠시만요. 손.
엄마인가?
됐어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약간 연한 보라색으로 보이나? 아무튼 연한 보라색 그런 걸로 보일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되게 진하고 지금이랑 달라요. 약간 조금 다르거든요. 같이 소통합시다. 과자 소리가 좀 들리는데요. 어? 나초! 이거 뭐야? 액괴야?
액괴 보관 케이스.
그거 있어? 음.
새로 나왔더라고.
네.
음.
많이 들어주세요.
음.
이 비눗방울이 낫나? 아니면 이게 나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비눗방울이 좋긴 해요. 근데 이것도 좋고, 근데 안 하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요. 기본으로 할게요, 그냥. 사람이 안 들어와. 숟가락 좀 쓸게. 아, 그러고 내일 모레가 저희 아빠 생신이어가지고 선물을 못 사드리고 있어요, 지금.
사람 제발 많이 들어와 주세요. 4명 들어오면 쪼끼 할 거거든요. 쪼끼 이번엔 보상을 정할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실매하는 방법을 몰라요. 이건 이따가 말했죠. 많이 들어와 주세요.
언니. 이 정도 줄게. <laughs> 통에 안 들어가서.
이 정도 조금 뭐하러 줘. 아, 진짜. 그래서 몇 개야? 어나?
네 개.
나 한 개만.
생각해보고 그냥 줘봐 그러면. 한번 들어가나 한번 보고.
이렇게 안 들어오지 사람이? 아, 심심하다. 너무 심심해요 지금. 내일 체육대회 진짜 힘들겠다.
언니가 발야구 에이스야?
아, 남자애들 지어낸 거야. 아, 나 저번에 그거 있잖아. 2루까지 갔었거든? 내가 3루 뛰어와서 3루 해가지고 나왔어. 근데 끝난 거야. 벌써. 아쉬워.
남자 오빠들이 에이스라면 에이스 아니야?
아, 근데 그거 내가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내가 옛날에 잘 차가지고 1로, 2로, 1로, 2로 갔거든? 그 3루까지 갔어. 근데 가가지고 뛰었어. 근데 끝난 거야. 난 통과한 줄 알았지. 나온 줄 알았지. 근데 아닌 거야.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그건 진짜 잘 사가지고 다른 반이랑 했거든 그때. 응. 그때부터 남자애들이 그랬던 것 같아.
발야구 1등. 그다음에 한기범. 근데 걔가 나한테 자꾸 말 건다? 응?
뭐가?
걔가 나한테 자꾸 장난치고 말 건다?
누구?
한기범. 근데 그 준준TV에서 그거 해봤거든? 근데 걔는 그냥 나를 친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응.
그냥 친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laughs> 씁쓸해. 언니 모태솔로잖아.
근데 진짜 맞아. 응.
아, 아니구나. 언니 솔로구나.
어?
언니 남친 있었잖아, 원래.
어.
한 명.
근데 지금 모태솔로지.
네, 지금은, 아니, 언니, 모태솔로는 한 번도 남친을 사귀어본 적이 없는 거야.
아.
나 모태솔로야.
근데 요즘 민수를 보거든? 근데 민수가 그냥 지나쳐. 하긴 까먹었네. 집 2년이 지났는데 진짜. 사람 들어주세요. 뭐. 안 들어와.
난 모태솔로라는 한 번도 남친을 사귀어본 적이 없다는.
근데 너희 반에서 너 좋아하는 남자애 많아?
있긴 있겠지?
근데 네가 싫어하는 애지.
난 남자 중에 그렇게 싫어하는 애는 없고, 좋아하는 애도 없어.
나 남자 중에 진짜 싫어하는 애 두 명 있어. 현아.
누구?
조승우하고
전사준.
김유성.
전사준.
하늘이 안녕. 아, 그러고 그 조승우라는 걔가 과학 시간에 자꾸 나를 이렇게 이렇게 때려.
응.
이렇게 꿀벌같이 살짝, 아주 살짝 개미만큼 느껴져. 근데 내가 느끼는 걸까? 근데 걔가 손을 움직이는 것 같거든 내가. 내가 계속 걔를 보는데 두 번이나 그런 거야. 막 눈치 못 살게 냄새 난다고 하고 진짜 기분 나빠. 하늘이 왜 나갔을까? 지금 우리 손에 시간 안 하는데. 암튼 하늘이 안녕. 영명이네 또. 아, 이럴 거면 왜 주세요? 아, 좀만 더 줘.
가져, 가져. 뭔데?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하늘아, 나갔니? 나갔어? 한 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액션 만지는 중이야? 하늘아, 너 사람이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올까?
사람이 안 들어와, 진짜 완전. 그치? 진짜 안 들어온다, 와. 사람이 이렇게 안 들어오는 거 나 진짜 처음. 한 명 늘었다! 누구세요, 한 명? <coughs> 들어오신 분들 좀 채팅 좀 해주세요. 채팅 계속 안 하더라도 인사 좀 해주시면 안 돼요? 3명! 하늘아, 너 나갔니, 설마? 안 나갔지? 안 나갔으면 좀 말 좀 해줄래? 안 나갔을 걸로 해. 한 명이 왔다 갔다 하면 이럴 수도 있거든? 오류인가? 인사 좀 해주세요. 하늘아, 너 계속 보고 있었지? 그럴 텐데. 2명 인사해주세요. 눈팅 금지. 하늘이 말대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늘아 좋아요 눌러줘. 좋아요. 아, 3명인데 진짜 누구지? 아, 그러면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 뭐? 난 개인적으로 비눗방울이 좋아. 비눗방울, 비눗방울. 눈팅 금지? 어? 좋아요 한 개 감사합니다. 한 4명인데? 하늘아, 너 안 나갔지? 안 나간 걸로 알아. <coughs> 인사해주세요. 눈팅 금지예요. 4명 됐으니까 이제 눈팅을, 아, 4명 됐으니까 토끼를 시작해야겠지, 하늘아? 네 생각은 어때? 5명! 대박. <coughs> 네가 좋아요 누른 거 아는데 <coughs> 하늘아, 지금 이게 오류인 것 같아? 눈팅인 것 같아? 나는 눈팅하는 것 같아. 약간 오류인가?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면 될 수도 있고. 근데 너밖에 없잖아, 채팅은. 아, 제발 채팅 좀 해주세요. 4명 채팅 안 하고 있어요, 지금. 4명이 채팅을 안 하고 있다니. 채팅 해주세요. 인사 좀 해주셔야죠. 하늘아, 너 왔다 갔다 안 했지? 그치? 응, 이거 왔다 갔다 오류인 것 같아. 이거 오류가 너무 많이 나. <coughs> 인사해주세요. 계신다면. 아유, 에요. 아, 눈팅 금지예요. 6명 채팅 안 해요, 지금.
아, 나 7명이야. 나 좀 있으면 바뀔 거야, 하늘아. 나 7명에다가 좋아요 한 개야. 7명 됐어? 됐을걸, 아마? 원래 나 먼저 되고 좀 이따가 바뀌어. 아, 진짜. 6명 채팅 안 하는 거 뭐야. 오래인 것 같아, 아무래도. 오류가 너무 많이 나는데? 7명 됐지? 아, 6명 채팅 안 하고 있어요. 한 명이라도 해주세요, 제발. 안 그러면 그냥 초키해요. 초키 하는데도 안 맞추면, 만약에 초키 하는데도 채팅을 안 하면, 그냥 오류인 거야, 오류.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하늘아, 오늘 초키 할까? 그냥 소통하려고 킨 건데. 원래 4명 되면 초키 하거든, 내 기준에서. 4명 완전히 넘었잖아, 지금. 6명 채팅해주세요. 제발요. 아휴, 입 아파요. 아, 7명 뭐야. 어? 초키? 초키? 초키 할 건데 왜 문제 있어? 어, 그래, 시험해보자. 오류인지 아닌지. 알았어, 하늘아. 이거 해볼게. 나 손 씻고 올게. 손 씻고 와. 손 씻고 올게. 혹시 한 명이라도 채팅하면 말해줘. 한 명 들었네? 한 번! 초키를 해볼게. 오, 5명! 오늘은 네임펜으로 할게. 빨리. 하늘아, 그러면 네가 주제를 정해줘야 될 것 같아. 시험 빨리 해야 돼, 이거.
하늘아, 주제 정해줘, 주제. 주제 빨리 정해줘. 이거 고정이고. 3명. 따뜻한 음식. 오케이. 따뜻한 음식. 따뜻한 음식. 그리고 아직? 아직이야, 하늘아. 2명. 아, 진짜. 이건, 자, 맞춰봐, 이제. 앞에 번호 좀 써줘라, 번호. 헷갈려. 1번 라면 맞았어. 한 명 줄었다. 2번 스파게티 맞았어. 2번 스파게티. 그리고 3번은 뭔지 알겠어, 혹시? 아, 근데 사람이 줄었다. 모르겠어? <coughs> 힌트 줄게. 이거야. 돼. 그래도 이것만 맞추고 얇게 만질게. 이거 진짜 쉽다. 해봐. 된장국? 아, 된장국이래. <laughs> 말해버렸어, 하늘아. 이건 X. 답은 된장국이야. 이제 그만하자. 이따가 또 오래 걸리면 할게. 알았지? 오래 걸리면 할게. 3번 된장국 맞아. 내가 말해버렸어. 어떡해. 하늘아, 너 잠깐 나갈 것만 말해, 하늘아. 지겨울 수도 있으니까. 난 실시간 계속 보면 지겹더라. 난 실시간 구독자 많은 것만 봐가지고 거의 그냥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건 안 해. 안 해.
아, 사람이 왜 안 들어오지? 나 앞으로 실시간 할 때 이거 만들 거야. 아. 얘도 영상에 올릴게. 나 앞으로 영상을 좀 못 올려. 올릴 게 없잖아, 솔직히. 이렇게 천천히 뒤집기 천천히 해볼게. 이렇게. 빨리. <coughs> 하늘아, 너 채널 이름 뭐야? 나 몰랐어. 너 유튜브 뭐야, 이름이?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이름 알려주면 들어갈게. 지금 바로 끄고 들어가면 돼. 바로 끄고 들어갈게. 이름 좀 알려줘. 응? 니 채팅을 눌러보라고? 니 채팅을 눌렀어. 니 채팅을 누르라고? 어떻게 눌러? 아, 눌렀는데. 그냥 하늘아, 채팅 이름을 가르쳐주면 안 돼? 채팅 눌러보라고? 뭐라고 하는 거지? 나 근데 채팅을 칠 수가 뭔 말이지, 하늘아? 다시 말해줘봐. 쟤 모르겠다. 채팅을 눌렀는데 이게 나 신고, 삭제, 사용자 제한 설정, 이 채널 사용자 숨기기 밖에 안 나와. 안 나온대. 그것밖에 안 나온대. 좋아해주기 감사합니다. 2명! <coughs> 근데 네가 채널이 네 이름이랑 관련된 걸까? 한 명 인사해주세요. 한 명 인사, 인사, 반가, 반가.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한 명 인사 해주세요. 아, 괜찮아요, 인사라님. 많이 늦진 않았잖아요. 하늘아, 채널 이름 좀 채팅 쳐줘. 채팅으로 알려줘. 오늘 소통할 거예요? 두 명 더 들으면 리송아라고 치고 아래 보면 김하늘이라는 사람이 리송아 빨리 들어오지 못할까? 거기 내 채팅 사진 누르면 내가 나와. 일단 리송아라고 쳐볼게. 리송아라는 이거 나와. 어? 라는 뭐야? 일단 쳐봐야 되니까 이소라님 죄송해요.